아니요, 저, 나 혼자예요. 그냥 개인, 개인 클랜 된 거야. 다른 분들 다 계시잖아요. 아, 이게 지금 인벤에 뭐더라? 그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 십 탑의 각이 뭐더라? 십 탑이 힘들면 약간 저tier에서 천천히 배워라. 근데 그 중에서 약간 이제 저tier에서 배운 걸 십 탑에 적용시킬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미터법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에. 프로호로프카 같은 경우엔 적용하기가 좀 힘든데 카렐리아 같은 경우에 좀 그런 곳이 있거든요. 사백 미터가 딱 돼야지 저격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자리가 있어요. <laughs> 근데, 근데 한 구 탑만 가도 그게 안 통하잖아. 사람들이 다 이제 스킬 다 붙어있고 막 이큐 다 껴있고 하니까. 자, 일단 이건 위치상 난 여기 있어야 되겠네.
중대
팔 탑이 너무 많네요. 이거 인형님 어디, 어디 가실 거예요? 공랭이님? 거기 가실 거야? 이거는 잠깐만, 푸크미 가고 임, 아, 인판이 로딩이 안 됐네. 어떡하지? 너무 많이 여기로 간 것 같은데 이거 속, 속전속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괜히 왔나? 떼사사삼이 빨리 그냥 밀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거? 생각보다 여기 좀 많이 왔어. 네, 빨리 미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인판이, 어, 인판 움직였지? 어, 인판 움직였네. 인판이 가운데 갔나? 어디 갔지? 복래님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이거 저기 완전 극수비일 것 같아요 지금. 아, 인판 여기 왔구나. 어쩔 수 없지. 비켜봐. 좀만 더 뒤로 가게. 이거 아니 하긴 뭐 떼사삼삼이 먼저 시작하지 않으면 이거 전투가 라인이 시작이 안 돼. 근데 내가 보기엔 너 여기 너무 많아 지금. 조전이, 조전이 아니라면 적당한 건데, 그래가지고 조전이 이라면 이거 빨리 뚫는 게 좋다는 거예요. 여기가 언덕이 아군이 밀리기 시작하면 그때 공세를 해도 늦는 경우가 좀 많아요. 내 경험상. 좀 더 붙어도 되는데 아군 top tier가 먼저 움직여주지 않으면, 아니면 여기 중간에 있는 티 이십에 한 대 정도 더 가줘야 돼요 지금. 안 좋아 이거 별로 아직 라인이.
지금이라도 뒤로 뺄까? 좀 수비형인 것 같아요. 아군이 먼저 갔다기보단. 지금이라도 뺄까요? 빼자. 어, 지금이라도 빼야 될 것 같아. 아군이 뚫을 생각이 없다면 지금 네, 무조건 빼는 게 나아요. 지금 네, 요 라인 메타 있는 위치에 네, 있는 건 그나마 다행이고, 음, 저거를 일단 나도 여기까지 가야 되겠다. 자, 짱구님 어서오세요. 일단은 아군이 신중하게 하네요. 뭐, 네, 좋게 말하면 신중하게 하는 거예요. 일단 나도 여기 있어도 되겠다. 라인이 이렇게 됐으면 여기는 안, 일단 스팟이 안 되거든요. 아군이 많이 붙었네. 앞으로 갈까? 전보로 가죠. 티구 아닌가? 네, 가요, 가요. 가. 어. 오케이. 아직이죠? 공방이에요, 그냥. 아군이 유리한 것 같아요. 잡을 수 있을라나? 그렇다 내가 먼저 들어갈 순 없고. 지금 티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여기 안에 있는 거죠? 천천히 진짜 까, 깎아 먹겠네, 이거 게임을. 측면 잡았어요. 언덕 먹은 것, 아, 아직 먹은 건 아닌가? 아직 먹은 건 아니겠다. 어, 되게 신중히 하네요, 이번 판은. 아군도 적군도. 이 정도 밀리면 뭐 확 가거나 막 확 개돌아가거나 막 그럴 텐데, 이거 이기면 나 영딜일 수도 있겠다. 잘하면. 일단은 맵 구조상 제가 먼저 뭐 서포트를 해주는 게 아니라 약간 살짝 밀릴 때 서포트 같아요. 지금 아군 미는 라인이. 북레이저님이 저기서 딜 되시려나? 자리 다시 바꿀까요? 여기로 올 것 같지가 않네? 언덕 이 정도로 먹었으면?
라인메타도 이제 여기서 재미 못 볼 텐데. 아직이죠? 재볼 수 있을라나? 아이씨, 안 맞았어. 빼자. 아, 그나마 처음으로 사격할 기회 잡았는데. 저 떼서서 잡을 수 있겠죠? 네, 믿을게요. 아, 잡을 기회를 놓쳤네, 저걸. 떼삼사 혼자고요. 디삼사 다시 잡았고. 자, 복레이어님이 잡아주셨네요. 아직 모르겠다. 오케이, 한 대 들어오죠? 아직. 중전 라인이 다 저기 있네? 가운데 있네요? 어, 이렇게 되면 오히려 앞에 좀 중전, 예, 전차를 많이 둔 아군이 나쁘지 않죠. 디 삼사 혼자 있고. T가 움직이나? 자, T가 그냥 잡아주죠. 자, 점령 차고. 자, 이제 여기서 매보. D점령 풀려면 여기로 오거든요. 아직. 예, 철저하게 서포터를 하죠, 이번 판은. 레이 점수 전혀 못 먹겠다. 오케이. Hi, su-100. 내가 이것만을 기다렸다, 씨. 야유, 자식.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다 숨어있죠? 안녕? 어딜 가? 어딜 가, 친구야? 자식! 아씨, 드디어 딜한다. 아유, 힘들었다. 자, 일단 킹티 당했죠? 다시 배열 바꾸죠. 킹티가 당했으니까 이제는 측면 먹어도 되지 않나? 이제는 점령 당해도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기지 쪽 라인메탈 라인 있는데, 네, 수비해줘야 되죠. 거기 뚫릴 것 같아요? 거기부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젠. 어, 떼사삼삼 주겠다 저거. 자, 호두만두님 어서오세요. 아, 라인메탈 못 쏘나? 못 맞췄어요. 아, 도탄! 안 좋아요. 방금 판, 예. 방금의 공격이 도탄 난 건. 자, 그리고 이번 공격에 걸어야 돼요. 이번 공격에 아마 스팟 될 겁니다. 위치상, 위치상. 아, 근데 또 빗나갔어요. 이거 스팟 됐, 됐을 텐데. 수일사이 조심해야 되죠? 이거 위치 익혀, 읽혔을 거예요. 복랭이님 죽나? 어, 다행이다. 푸큼이 잡아줬네요. 살았다. 라인메탈 여기 이제 너무, 너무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움직여줘야 되는데. 아, 위험한데 저거? 맞을 것 같은데 이거. 자, 어디 잡을까? 이제 중앙으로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점령할까요? 내가 점령해도 될 것 같다. 이젠 제가 점령 뛰죠. 네, 아, 게리퍼님, 어, 그거 내일까지예요. 내일까지. 내가 풀피니까 내가 가야 되나? 복리님, 복리님이 일로 올래요? 교대할까? 아, 지금 올라, 올라올 수 없겠구나. 아, 위험하겠네요. 아니다, 그냥, 네, 그냥 그대로 해요. 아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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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위험해 보여, 위험해 보여. 에이, 오네.
크... 거리. 잠깐만, 시체거리 봐야 되겠다. 시체거리. 주변 시체. 자, 요 빵꾸똥꾸야님. 자, 아유, 아이디도 이게 뭐냐. 요 시체가 오백 미터네요. 여기에서는 일단 걸리진 않을 거예요. 자, 뚫어, 에, 에이러님 들어가세요. 자, 복래인형님 선에서 끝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여기라면 걸리진 않을 텐데. 오케이, 맞죠? 네, 지금은 저거 스팟으로 보이는 시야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사백오십 미터는 될 겁니다. 안 보여요. 자, 오히려 요쪽 방향이니까 요쪽 풀숲에 숨어있는 게 더 위장률이 좋겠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티 삼십사가 온다면 이제 여기겠죠? 시간 내 졸라 달리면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쏠까 말까. 안 써도 되긴 해요. 오케이. 라인메탈 잡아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네요. 이제 사실상. 자, 라인메탈이 다, 나머지 저까지. 자, 탑건 가지면서 끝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예요. 어, 라인메탈이 아까 위험한 자리 자주포한테 한번 먹힐 기회가 있었는데 자주포가 그걸 안 때렸네요. 자, 탑건 가져가시면서 끝나고 저희는 적당히 경험치 먹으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